도심 근교 또는 적당한 대지나 건물을 마련하는 일입니다. 대지나 건물은 해당 시청과 협의할 수 있겠고 재원은 시의 보증으로 일정 부분 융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시는 고용을 창출할 수 있다는 점과 특성화 도시로 도시의 이미지를 발전시킬 수 있는 메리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때문에 협의만 잘 되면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교민들이 그 같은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점입니다. 시는 유휴지와 빈 공간을 제공하고 행정력을 지원해 주면 됩니다. 생산자는 물류비의 절감과 생산화만 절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시간이 됐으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어서 계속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교민상 추진하신다는 계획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는데, 그거에 대한 실현 가능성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 추천의 상에 오를 수 있는 포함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교민사회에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누구 눈에 띄지 않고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처럼 귀감이 되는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시지만은 사실 우리 교민사회가 그런 분들에 대해서 어떤 감사의 표시를 자꾸 해야만 그러한 선례를 남겨야만 우리 후대들도 그런 모습을 배우고 자기네들도 어떤 우리가 커서 이런 봉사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의욕을 부추기기 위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나타나지는 않지만 봉사하거나 충효를 다하는 교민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전 교민의 이름으로 자랑스러운 교민상을 제정해 격려하고 또 이들을 본국 정부의 훈장이나 포상 대상자로 추천한다면 공관에서 교민 정서와 뒤떨어진 추천으로 잡음도 해소할 수 있겠습니다. 당선된 후 임기 첫 해부터 이 문제는 시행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그걸 시행을 하실 때 한인회가 맡아서 그 선발하고 추천하고 그걸 다 관리를 하신다는 그 계획도 쓴 상태입니까 지금?
예.
알겠습니다. 이효성 후보님께 묻겠습니다. 장학 지원 사업인데요. 이미 여러 차례 타 단체나 개인이 직접 했는데 지속성이 문제가 돼서 잘 실현되지 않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24대가 되신다면 그 자신의 임기 동안만 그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거를 정말 꾸준히 할 생각으로 어떤 계획을 충분히 짠 상태에서 지금 말씀을 하신 것인지 설명을 듣기 원합니다.
예, 제가 우연히 그 한국 학교하고 인연을 맺다 보니까 한국 학교에도 사립학교인데도 불구하고 가정환경이 어려운 학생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좋았다가 나빠졌다든지 아니면 뭐 갑자기 일을 못하게 됐다든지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나 제 주변 사람들이 장학금을 전달하는 일이 쭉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문제만은 장학기금위원회를 하나 만들어서 제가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잠시 이제 공통 질문으로 잠깐 또 분위기를 돌리겠습니다. 문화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 현지에 지금 중국인들, 일본인들, 한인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의 질문은 그렇습니다. 이 문화적으로 현지 사회가 어떻게 융화되고 동화되고 또 거기에 또 홍보를 할 수 있는지 많이들 일본 사회, 중국 사회에 비교해서 한인 사회가 아직은 부족하다는 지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촌, 일본 정원 들이 굉장히 현지 사회와 많이 능통하게 이제 교류를 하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한인 사회는 홍보라든지 많은 부분에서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좀 구체적인 대안이라든가 그것을 어떻게 추진하실지에 대한 계획들 그것들을 설명드리기 원합니다. 먼저 이효성 의원님께서 답변해 주십시오.
네, 한인타운이 한인의 대표 주거지역이라는 생각을 지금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그 평통 차원에서도 한국의 상징물을 하나 세우고 싶었습니다. 아직은 그 한국의 상징물을 사실 못 세웠는데 한인의 차원에서라도 꼭 상징물을 하나 세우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도 요청할 수 있는 일이겠고, 그래서 한인의 자체로 다 경로잔치나 자치타운 행사 같은 거는 범교포적으로 아주 규모를 좀 활성화해서 현지인들에게 우리 문화를 알리는 데 좀 주력하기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효
예, 품격 높은 문화를 알리는 것은 우리의 국격을 높이는 일입니다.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우리라고 왜 못하겠습니까? 문제는 교민들의 관심과 필요성입니다. 중국인들의 구정축제는 매년 이어오는 가운데 저절로 홍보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일회성 행사에서 탈피, 꾸준히 지속해 나가야 합니다. 한국, 중국, 일본 합동 행사는 합의만 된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규화 분께 지금 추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 사랑방이라는 그런 단어를 말씀하셨습니다. 영화에서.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중심축이 돼서 이렇게 한국에 대한 잘못된 오류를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이렇게 내놓으셨는데 어떤 방식인지 그리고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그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문제는 그전부터 사실 제 옆에 우리 장참모님이 앉아 계시지만은 이 문제는 장참모님에 의해서 제가 많이 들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공약을 소개를 제가 밝힌 겁니다. 먼저 현지 언론의 편파, 과장, 왜곡한 보도로 인해 우리 교민들이 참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수요,
그러나 대처는 미흡했습니다.
관,
격정만 토로했지 조직적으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사랑방이라는 이 모임은 이 나라 학자, 인권운동가, 공무원 등 한국과 한국인에 특별한 관심이 있는 분들이 모여서 참여한 단체라고 들었습니다.
경력으로.
얼마 전에 타계에 한인요원에 묻힌 세군드 베가시라는 이 나라 현지인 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단체는 1990년 초에 하나 두 나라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교류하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2000년 초까지만 해도 활발히 활동해왔으나 지금은 정중동의 상태라고 합니다.
일주일밖에 안 남은
지금까지 사랑방의 주요 역할을 보면 언론의 왜곡, 편파 보도를
일주일 동안 바로
한국 사람보다 앞장서 대신 시정시키고 아울러 교과서의 오류 등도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자리에서 문제를 제기하고 출판사 측에 사실에 입각해 시정을 요구해 바로잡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거보다 그렇지.
작년에는 중학교 지리 교과서에 마치 한국이 중국의 속국인 것처럼 표현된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네, 10월. 지금
그 출판사는 AZ 출판사로 발행인은 에우헤니오 아레코입니다.
몇 장이에요? 1,000 페소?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그 발행인으로부터 다음 출판 시에는 정정 약속 서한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그 서한은 여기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다시 공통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본국에서 시작한 참정권 시대가 다가오는데, 그거에 맞서서 이제 이 아래 현지 사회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양 후보의 의견을 듣는 시간인데요. 단순히 한인회가 이런 정치적 그런 도구로만 이용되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바람직한 한인회의 역할에 대해서 두 분의 견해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규화 후보님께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 <clears throat> 재외동포들도 참정권을 행사하게 된 것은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참정권 행사와 관련 개인적으로는 100% 만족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의원 선거의 경우 비례대표 선거만 할 수 있고 투표 방법과 그리고 공관이 설치된 지역에서만 투표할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차츰 보완과 개선 확대되리라 생각합니다. 재외동포 유권자 수가 어림잡아도 250만 표가 넘기 때문에 본국 여야 정치권에서도 결코 소홀히 할 수 없게 됐습니다.